주님은 묶여있는 우리의 삶을 풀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묶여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는 그저 외면하고 단절하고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향하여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 마음이 주님의 일하심의 통로가 되어서 주님의 권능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남들에게 드러낼 수 없어 골방에 갇혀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나로 말미암아 그 갇힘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을 풀어줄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묶인 삶으로부터 놓임받게 하는 그런 삶의 통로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는 어떤 절망의 상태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을 잃지 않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주님이 다스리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문제 속에서 예수님께 달려갈 용기와 도전이 필요합니다.